심즈.
드디어!
그래서 지금 CPU 사용률이 CPU 사용률 지금 86%.
히야! 엄마!
좋아, 딱 limit, 딱 limit.
아, 오늘 뭐 입지?
마지노선.
예! 한 골 넣어야 돼!
진짜 추억이다.
사랑해요.
잘한다.
자, 우리 아가.
먹어라!
자, 꿀맛. 야, 어때?
꿀맛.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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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아, 뭐예요?
잘한다. 주한이 잘한다.
와라! 와우!
끝나질 않네.
무서워. 유령도 나오네.
유령이 있네, 유령?
또 나오네?
저기서 내가 불꽃놀이 하다 사람이 죽었나 본데?
아우, 코딱. 배가 아이가 있어요? 아, 신기해.
축하해요!
파티다.
우당탕탕 심즈가족.
뭐 미국 시트콤, 가족 시트콤이야?
<laughs>
당당 심즈가죠.
더 심즈 3.
더 심즈.
재밌을 것 같아.
아예.
일단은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용형이 커스터마이징 하면 어떤 게임 캐릭터든지 똑같이 만들 수
그래. 좋아.
진짜 똑같네.
있어요. 심즈 전문 스트리머. <laughs>
우후, 마일라 우후이.
우후, 야.
컨셉 쿨하고 거의 뭐.
신나는 미래세계.
<laughs> 부부드 부부드.
<laughs> Wake up, 어머니.
마.
<laughs> 이제 오리지널 듣겠네 오늘.
아, 진짜 오리지널.
됐습니다.
와, 여기가 저희가 이제 살
자, 평화로운 마을의 선색밸리예요.
되게 마을 좋다.
지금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을까요?
오, 텔레토비 같아요?
네, 한번 볼까요?
텔레토비 같다. 햇님 입장.
우리는 신이거든요.
햇잎.
아, 자, 이제 심 만들기.
자, 가족 만들기인데 혼자로 플레이할지 가족 단위로 플레이할지가. 근데 솔로로 갑시다.
일단 솔로로 가자.
네.
솔로로 갑시다.
이름을 뭘로 할까요?
핑크 데이비드.
가증킴, 가증킴.
가든킨.
<laughs> 드래곤 가증킴. 떼떼루떼야. 떼떼루떼야.
때때로.
좋아, 때때로 태아 가자. 때때로 태아 난 괜찮은 것 같아.
외국에서 온 약간 유학파네.
이름을 태아로 하고.
떼떼루.
아, 이름을 때때로야?
때로 태아.
이렇게 태아, 오케이.
태아가 성이고 이름이 때때로.
피부색을 조금 그 옆에 고르는 것도 있을 거야.
초록색도 있어.
<laughs> 오크다.
우리 체형으로 봤을 때
핑크색 가자, 핑크.
피부를?
핑크색 가자.
피부빛.
핑크색 가자, 핑크색.
나 집중 안 돼.
아니.
약간 붉은빛 나는.
됐다, 됐다. 여러분, 여기 핑크색.
붉은빛 나는.
마인부야?
약간은 좀만 더 왼쪽 봐.
약간 핑크색이 얼굴, 좋다, 좋다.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얼굴 핑크색이에요. 우리 살은 많고 근육은 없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구나?
근육. 아, 우리가 일단은 그 몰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랑 좀 비슷하게.
최대한. 약간 내 체형이랑 좀 비슷하지?
그러네.
그치? 머리 모양.
자, 머리 모양.
머리 모양을. 어?
안녕.
레게 머리도.
안 돼, 이거 너무 슬퍼.
이거는 탈모인들에게 항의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맞아, 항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우리 그거 설정하자. 아니, 그거.
탈모계에서 난리나.
저기
멋있다.
본인 보고 놀랄 것 같은데.
너무 무서워. 거울에 비친 모습이 너무 무서워.
<laughs> 거울에 비친 게 너무 무서워.
눈썹 나을 거야.
눈썹도 있어요.
또 있네, 또 있네.
눈썹은 없어.
눈썹은 강인한 남자.
그래.
강한 남자. 막 이렇게, 막 깔끔하.
오.
좋아.
<laughs>
<laughs> 엄청 세게 생겼는데?
난 멋있지?
아, 진짜 싫다.
약간 형 턱 여기 있다.
내가 이건 진짜.
아이씨.
이거 용이 형이다.
이거 요 턱이.
김용이다.
아, 머리는 그러면 조금 나중에 하자. 잘 안 보인다. 얼굴 형이. 머리 모양을 나중에 이걸로 하기로 하고 좀 짧은 걸로 해놓고.
나중에.
근데 눈이 되게 예뻐.
<laughs> 아, 눈이 너무.
너무 순수해 보여.
눈이 너무 예뻐.
옷을 조금
우리 어디 있다.
옷을 이제 좀, 아, 내 스타일로 갈게요.
시티룩으로 좀 바꿉시다.
그래, 한번 보자.
평상복은 이렇게 하고 바지.
아직
바지가 왜 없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체를 반바지 입읍시다. 핫팬츠 없어.
아니, 난 반바지 안 입어요. 난 반바지 안 입어.
벨트 진짜.
패션! 패션!
벨트 진짜.
이거.
아, 벨트 바꿨다. 기지바지로 갑시다.
<laughs> 아, 롤업 해줘야 되는데. 아.
아, 청년 맞냐고요.
아니, 이거 청년인데. 청년인데.
야, 상상해봐. 이제 여기다 머리 얹은다고 생각해봐. 머리 아직 안 했어요. 머리 안 했어, 우리.
아니, 체크를 버리래잖아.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신발, 신발.
신발은 스니커즈?
스니커즈?
가만히 있어봐. 내 스타일이야.
<laughs> 퇴근하고서도 부장님을 봐야 하다니.
아.
조폭 같아.
아니야.
클러치만 있으면 완벽한 일수잖아. 계속.
꽃무늬 없어, 꽃무늬?
아, 조폭이야, 진짜.
토이스토리 시드.
으따. 으따, 여기가 설인갑소.
야,
아, 진짜 웃겨.
<laughs>
뼈 자꾸 먹으러.
아.
부장국님들이 있어.
환공포증 셔츠 잠바 나오네요.
어!
일수꾼.
약간 내 스타일 나왔어.
아, 그래, 좀 비슷하네.
그래, 조금 젊어 보인다.
아니, 왜 이렇게 심각하냐.
아, 형은 세 번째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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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만, <laughs> 용형 스타일.
이봐. 으따.
끔찍이래, 끔찍.
나가.
<laughs> 끔찍.
나가 오늘, 아, 봐봐. 아, 나가 오늘, 옷 좀 샀단께.
아가 오늘 좀 신경 썼어? 어씨. <laughs> 회장님. 회장님.
아, 뭐, 이제는 머리를 넣자. 머리를 넣자, 이제.
와. 이오리가 쿄 같아, 쿄.
이오리.
이오리, <laughs> 이오리. 살찐 이오리.
아, 나 죽을 것 같아.
이오리다, 이오리.
아니, 눈이 너무 예뻐.
운동복은 제가 할게요.
아, 그래, 운동 스타일은 트레이닝.
제가 운동은 조금 하니까.
아니야, 까지마.
근육 왜 이렇게 많아?
야, 까지마, 까지마.
아니, 근육이 왜 이렇게 많아?
까지마, 빨리. 빨리. 까지마.
아, 근육 왜 이렇게 많냐고. 얘 삼두 봐봐. 거울에 비친 얘 삼두 봐봐,
<laughs>
아, 근육량을 줄일까, 그러면?
삼두. 근육량을 좀 줄여. 이제 성격 갑니다.
어깨 좁은 거 봐.
내가 먼저 할게.
우리 성격 하나씩 하자.
형 먼저 해.
나는, 아, 쉽게 감명받는다, 맨날.
<laughs> 아, 맞아.
<laughs> 나 진짜 잘 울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laughs> 여기 하나 넣었어.
오케이.
그리고 나는
5개까지 할 수 있구나.
야비함.
<laughs> 야, 미안.
야비야 말하고요.
아니, 이 성격이 쉽게 감명받는 마음인데 야비해.
주한이. 이 표정 봐! <laughs>
나는, 어, 나는 유머감각 제로.
유머감각 제로! 그래, 유머감각 제로해.
유머.
봤는데,
유치함, 지저분함.
지저분함? 아, 근데 나는 좀 깨끗한 편인데.
위에 있어. <laughs> 아니야.
예.
지저분함 디폴트.
자, 하나부터 골라주세요.
하나 골라줘.
우리가 여러분들 만한 게 행운이니까 행운아.
아, 그래. 행운아 좋다.
그래, 행운아 하나 놓자.
행운아는 좋다.
평생 소망, 황금의 화술,
첩보원도 괜찮은데, 첩보원.
버스킹,
카리스마 기술 마스터하기, 기타 기술 마스터하기.
버스킹 잘하게 생겼어.
좋아, 우리 그러면 락커로 가는 거야?
이걸로 할게요.
음.
좋아하는 것과 목소리 떴다.
뼈해장국, 뼈해장국. 근데 뼈해장국 비슷하게 생긴 거.
뼈해장국 이건가? 이거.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뼈해장국 비슷하게
아, 빼자.
아, 비슷하게 생겼어.
생긴 거. 중고음으로 해줘야 돼.
중고.
2, 3번 사이로 갈 건가?
이거.
비파라 후라구.
요거다, 요거.
요거다, 요거.
여기 딱. 다 됐다.
됐나, 이제? 완료.
태야.
테야.
<laughs> 가져!
아니, 왜 저러고 있어?
아, 진짜 웃기다, 얘.
아니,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사진 찍은 거 꼬라지 마.
아니, 뭐야, 얘.
아니, 센스가 이렇게 없냐, 사진 찍을 때 이게 뭐야. 형 한번 똑같이 해줘. <laughs> 이 성격 파탄자가 과연 살 곳을 이제 정해야 된다.
어떻게 살아갈까?
아, 살꽃.